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영적으로 성장하는 복과 은혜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목사로서 성도들을 바라보며 성도들에게 바라는 하나님께 원하는 기도의 제목 중에 하나, 하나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모든 목사의 목회자의 성도들에 대한 마음이겠지. 그저 젖만 먹는 어린아이처럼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기록이 되어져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믿음도 신앙도 조금씩이라도 변하고 성장하고 자라나 언젠가 하나님의 예배하실 때 하나님의 예배하신 은혜들로 가득 차 열매 맺게 되어지는 그걸 바라볼 때 목사는 제일 기쁨, 제일 행복하죠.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먹이는 영의 양식이 되어지죠. 근데 이 영의 양식을 우리가 먹을 때, 우리가 삼키고 내게 적용되어질 때 부드럽고 온화하고 그저 은혜 받으라 복 받으라 하는 부드러운 말은 잘 삼키면서 단단한 음식, 하나님이 때로는 책망도 하시고 하나님이 꾸짖기도 하시고 하나님이 징계의 말씀을 통해서 조금 더 자라나는 견고한 믿음이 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단단한 음식은 삼키지 못하는 젖먹는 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 있는 그 모습, 목사가 볼 때도 그렇게 안타까운데 하나님이 보실 땐 얼마나 가슴이 아프실까요?
시간이 지나서, 많은 시간이 지나서 너희가 선생이 되어도 마땅한 시간을 도리어 초보의 믿음, 초보의 신앙, 누군가가 다시 그걸 가르쳐야 되니, 그게 이 히브리 기자가 오늘 그 상황을 바라봤을 때 그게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 어제도 말씀을 드렸듯 흔들림 없이 뿌리를 깊이 내려 말씀의 뿌리를 박고 어떠한 풍파와 바람에도 견디는 그 믿음으로 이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자라나기를 원했지만, 조금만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고 내 마음에 들지 않고 그런다 하여 자꾸만 옛날로 돌아가 버린 옛생활, 옛 자아의 내 모습으로 돌아가 버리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이걸 다시 한번 지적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단단한 하나님의 말씀도 받아 먹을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이 되기 위해선 영적 훈련을 잘 받아야 합니다. 군인이 훈련을 받지 않으면 막상 전쟁이 일어나거나 작전에 침투되어질 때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훈련을 받지 않으니까. 이걸 우리에게 적용을 한번 해보죠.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훈련을 받지 아니하면, 그 영적 훈련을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면 저 어둠의 권세, 영적 전쟁에 우리가 작전에 참여하게 되어져서 그 전쟁을 치르게 되어질, 어떻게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매일 영적으로 게으르고 나태해서 성경도 읽지 않고 듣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그리고 말씀대로 들은 말씀 실천하지 않는 영적인 훈련, 기도도 하지 않는 이런 영적인 훈련이 되지 않는데, 순종도 안 하는 그런 순종의 훈련도 되지도 않는, 어떻게 이길 수 있겠냐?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단단한 음식을 먹고 삼킬 수 있겠냐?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유익이 되어질 수 있겠냐? 훈련되지 않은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해도 젖먹이 어린아이 수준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여러분, 신앙의 척도는요, 신앙의 연륜이 아닙니다. 직분이 아닙니다. 신앙의 척도는 순종입니다.
얼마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삶에 살아내느냐. 부드러운 음식만 삼키고 단단한 음식은 먹지 못하는 어린아이의 수준에 머물러 있느냐, 아니면 단단한 음식까지도 감사하며 삼키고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진, 신앙의 척도는 그 순종에 달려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어떻게 하면 오늘도 우리의 신앙, 이 믿음의 삶을 통해서 훈련을 받고 이 영적 훈련을 해야 할 구체적 영역이 무엇인가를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 아니, 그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무엇 해야 될까? 말씀을 깨달아야 하는 거죠. 말씀을 깨닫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11절의 말씀을 봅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뭐함으로 둔함으로 설명하기가 어려우니라. 멜기세덱에 대해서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영원한 대제사장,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우리에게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다윗은 시편 110편을 통해서 장차 오시게 될 메시아를 예언하며 노래했던 그 110편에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우리에게 오실 대제사장을 미리 노래했죠. 그 멜기세덱에 대한 이야기 할 말이 너무나도 많지만 그 멜기세덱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없는 이유를 히브리 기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듣는 것이 뭐함으로? 둔함으로. 듣는 것이 훈련되어지고 듣는 것이 익숙하고 듣는 것을 잘하는 사람이라면 오늘 히브리 기자가 전하는 어떠한 말씀도 부드러운 말씀이든 온화한 말씀이든 나를 때리고 나를 찌르는 심령 골수를 쪼개고도 그런 말씀을 듣든 단단한 음식과도 같은 말씀 다 들을 수 있을 텐데, 다 삼킬 수 있을 텐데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내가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왜? 12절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무슨 때요? 예수 믿은 지 신앙생활 한 지 때가 오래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이만큼의 시간이 지났다면 마땅히 가르치는 자의 위치에 서 있고도 남을 텐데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니. 누가요? 지금 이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의 지금 저들의 신앙의 모습이, 신앙의 정도가, 신앙의 기간이 아무리 많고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마땅히 가르쳐야 할 선생의 위치에 있어야 될 시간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가르침을 받아야 될 신앙의, 믿음의, 말씀의 초보에 대해서 누구에겐가 가르침을 받아야 될 처지에 있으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아직 젖먹이 어린아이의 수준에 머물러 있는 그들을 지적하고 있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부모가 젖먹이 자녀들에게 건강한 성장을 기대하듯이 한 사람 한 사람 당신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숙하기를, 자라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내가 듣고 읽은 바를 삶에 그 말씀을 살아내는 그 모습을 통해서 자라나기를 원하는 거죠. 순종하는 사람으로 말입니다. 부모는 자라나기를 원하는, 잘 자라나기, 잘 성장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에게 똑같은 자라나기를 원하는. 할렐루야. 어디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거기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믿음을, 신앙을 잘 훈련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기 위해 노력한, 이런 말씀을 들어도 저런 말씀을 들어도 내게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그 깊은 마음속에 있는 의도를 깨닫는다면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가 되어지는. 어제도 우리가 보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뭐에서요? 살아있는, 살아있어서 힘이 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니까 이게 얼마나 단단하겠습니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음을 아니까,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말씀이라는 걸 아니까 삼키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내가 먹고 삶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훈련을 받는 거죠. 할렐루야. 그 사람은 자라나는 믿음, 자라나는 신앙이 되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내 시간을, 내 마음을, 내 몸을, 내 물질을 투자하지 않는다면 결코 영적 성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내 시간을 투자하지도 않으면서 무언가를 바라는 건 그건 어불성설이죠. 두 번째, 말씀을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말씀은 듣는 것이 끝이 아닙니다. 누누이 여러분에게 강조했지만 들은 말씀을 삶에 옮기는 것, 삶에 내가 들은 말씀을 단 한 절이라도 살아내려는 훈련. 할렐루야. 이것이 뒤따라야 내 믿음이 자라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기는 합니다. 잘 듣는 것 같습니다. 근데 들은 그 이후의 행동에 어떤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죠. 아이 같은 거죠. 근데 그 아이 같다는 말이 내게 그냥 좋은 말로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 성경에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라고 되어져 있으니까. 근데 그 어린아이와 이 아이는 전혀 다르죠. 아이의 순수한 마음, 무엇이라도 다 받아들이는 마치 스폰지와 같은 영적 스폰지의 마음을 내가 가져라. 그 마음, 그 의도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져라 하는 것이고, 오늘 본문에서의 어린아이는요, 이 젖먹이 아이는요, 그게 아니잖아요. 단단한 음식 삼키지도 못하는, 그저 부드러운 것만, 젖만, 우유만 그 찾는 그 모습의 어린아이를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말씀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말씀, 내가 알고 깨달은 그 말씀을 삶에 살아내는 것, 내게 적용하는 것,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할렐루야. 야고보 사도는 말씀을 알면서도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마치 거울을 통해서 자기 얼굴을 보고서는 곧 잊어버리는 사람과 같다고 했죠. 거울을 보고 자기 모습을 보았는데 거울을 본 자기의 모습을 곧 잊어버리는 사람과 같다. 뭐 하는 사람? 말씀을 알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어리석고 미성숙한 부분을 지적하십니다. 그걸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 돌이켜 우리의 귀를 돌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릎 꿇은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거죠. 귀를 돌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어떠한 기도도 갈증한, 그건 하나님 앞에 위선이고.
우리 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뭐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죠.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죠. 하나님의 구속적 사역의 경륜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죽기까지 순종했습니다. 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지만 말로는 기도하면서 행함은 없습니다. 어떻게 열매가 맺어지겠습니까? 어떻게 자라날 수 있겠습니까? 아는 것 가지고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실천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 안에 내 자아가 자라날 수 있도록 말이에요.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그 마음을 예수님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본분을 다 하셨다. 오늘 히브리 기자는 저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예수를 생각하라는, 그 예수를 기억하라는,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구체적으로 그 말씀을 살아내는 모습으로 다시 회복하잖아요. 그래야 내가 자라날 수 있어요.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한 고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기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집과 이기심이 항상 앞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고집과 이기심 대신에 순종할 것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 당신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갖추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 무엇보다 가장 먼저 잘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을 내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단단한 음식까지도 단단한 말씀까지도 잘 소화시킬 수 있는 분별력과 통찰력을 주셔서, 이해력을 주셔서 잘 소화시켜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뭘 통해서요? 순종을 통해서요. 말씀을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그 삶을 통해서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 미성숙함에서 벗어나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순종하는 겁니다. 말씀을 경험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순종이니까요. 순종은 자라게 하는, 나를, 성도를 자라게 하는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어른 신앙이 되어질 수 있도록 말씀은, 그리고 그 말씀의 순종은 나를 그렇게 자라가게 하는, 우리가 바쁜 일상을 핑계 삼고 이 일을 우리가 게을리한다면 아무리 오랜 신앙생활에도 불구하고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는 젖먹이의 저 어린아이, 영적 어린아이의 상태를 우리가 결단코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성장에 대한 간절한 갈망을 갖고 오늘도 부지런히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구체적으로 적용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러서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이 성숙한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셔서 그 마음이 움직여 여러분이 소원하는 대로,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펼쳐지는 그 복과 은혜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영적 초보를 벗어나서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가는 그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